이 글에서는 퀴노아와 병아리콩으로 미트볼을 만드는 레시피에 대해 소개한다. 간단하게 만들 수 있으며 저녁 식사로 안성맞춤인 요리이다. 퀴노아와 병아리콩으로 미트볼 만 들기 아래 재료들은 보통 크기의 미트볼 여섯 개를 만드는 기준이다. 각자의 취향에 따라 다양한 재료들을 더할 수 있다. 미트볼 재료 병아리콩 일 컵 백팔십 그램, 퀴노아 일 컵 이백 그램, 빵가루 일월 이일 컵 칠십오 그램, 마늘 일 쪽 간장 일 티스푼 십오 밀리리터, L, 고수잎 이 티스푼 십 그램, 붉은 피망 한 개, 소금 일월 이일 티스푼 이 그램, 검은 후추 일월 이일 티스푼 이 그램, 양념소스 재료 마늘 일 쪽, 토마토 네 개, 양파 한 개, 야채 육수 일 컵, 올리브 오일 이 티스푼 삼십 밀리리터, 당근 큰 것 한 개. 만드는 방법. 병 아리콩을 따뜻한 물에 몇 시간 동안 담가 충분히 불림으로써 조리하기 쉽도록 연하게 만든다. 충분히 불린 병아리콩을 끓는 물이 담긴 냄비에 넣고 한 시간 동안 그대로 두면서 채소와 퀴노아를 손질한다. 물을 적당량 넣은 냄비에 퀴노아를 넣고 오 분 동안 끓인다. 퀴노아에 희끄무레한 테가 생기면 준비가 된 것이므로 불을 끄고 약간 식힌다. 붉은 피망과 고수잎을 매우 잘게 썰어 옆에 준비해둔다. 병아리콩이 제대로 익으면 믹서기에 마늘과 함께 넣고 전체적으로 알갱이가 고르면서 걸쭉한 액체가 될 때까지 갈아준다. 소스가 완성되면 그릇에 담고 퀴노아와 피망을 넣어 잘 섞는다. 그 다음 고수잎과 간장, 빵가루를 천천히 더하면서 반죽해준다. 반죽이 다 되면 냉장고에 넣고 삼십 분간 보관한다. 소스 만드는 방법. 퀴노아와 병아리콩으로 미트볼을 만들어 맛 있게 찍어 먹을 양념 소스를 만들어보자. 토마토, 마늘, 양파, 그리고 당근을 믹서기에 넣고 갈아준 다음 야채 육수 일 컵을 첨가한다. 프라이팬에 올리브 오일을 두르고 중간 불에서 예열한 뒤 위에서 만든 소스를 붓는다. 십 분간 소스를 익히면서 졸아들도록 한다. 이렇게 졸아든 소스는 질감이 묵직하면서 맛이 더욱 깊어지게 된다. 소스가 완성되면 미트볼 반죽을 냉장고에서 꺼내어 여러 개의 볼 모양으로 만든 뒤 소스에 담근다. 미트볼들을 소스와 함께 삼에서 오 분간 익힌다. 제대로 익혀지는지 때, 때로 확인해준다. 토마토와 코코넛을 넣은 소스 레시피. 토마토와 코코넛 우유를 이용해 색다른 맛이 나는 미트볼 양념 소스를 만들어보자. 재료 토마토 두 개, 코코넛 우유 일 컵, 이백오십 밀리리터, 오레가노, 소금, 후추, 취향껏 양을 조절한다. 카레 일 티스푼, 오 그램, 올리브 오일 일 티스푼, 십오 밀리리터. 과정 토마토들을 깨끗이 씻은 뒤 껍질을 벗긴다. 믹서기에 토마토와 코코넛 우유를 넣고 오레가노나 소금, 후추, 카레 등을 취향대로 더한 뒤 알갱이가 고른 소스가 될 때까지 갈아준다. 프라이팬에 올리브 오일을 두르고 예열한 다음 위에서 준비한 소스를 붓고 십 분간 졸인다. 일. 영 분 뒤 미트볼들을 소스에 넣고 오 분간 조리한다. 지금까지 퀴노아와 병아리콩으로 미트볼을 만들 때 함께 먹기 좋은 소스 두 가지들을 소개해보았다. 각각 전혀 다른 맛과 느낌이지만 모두 미트볼과 훌륭하게 어우러진다. 백미나 현미밥 또는 야채 샐러드를 미트볼에 곁들여도 좋다.